안녕하십니까. 부부 펀 더하기 이병준입니다. 자, 어느 기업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. 어, 큰 회사에는 층층마다 어, 청소하는 분들이 따로 있지요. 자, 그 회사도 십일 층에 청소 담당 미화원이 있었는데요. 자, 그 십일 층 화장실에는 언제 가도 늘 향기로운 꽃 냄새가 났습니다. 향수를 뿌린 게 아니라 진짜 실제로 꽃이 꽂혀 있었다는 거지요. 자, 그 담당, 그 나이가 지긋하게 많은 할머니였는데요. 뭐 언제나 늘 싱글벙글 웃는 얼굴이고 미소 띤 얼굴로 저 콧노래를 불러가면서 일하는 분이었습니다. 자, 기업의 특성상 행사가 많았고요. 또 행사를 마치고 나면 버려지는 그런 꽃이 많았는데, 자, 이 할머니가 거기 가서 그 중에서 이제 괜찮은 꽃들을 이제 추려서 다 정리해가지고 화장실에 꽂아두는 겁니다. 그러면 사람들 화장실에 들어가면 진짜 꽃 향기를 맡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삭막하고 냄새나는 화장실이 아주 뭐 그 품격 있는 갤러리 같은 그런 공간으로 변모하게 되었죠. 사실 뭐 회사원들은 미화원이 누군지 이런 데 대한 관심은 갖지 않습니다. 그럴 여유도 없거니와, 그래서 사람이 바뀌었는지 뭐 안 바뀌었는지 아무 개념이 없는데요. 자, 그런데 그 십일 층 근무하는 사람들의 귀에 그 십일 층 담당 미화원이 바뀐다는 어, 소문을 듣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다들 아쉬워하고 있는데 마침 그때 그 사장님이 십일 층의 그 사람 직원들과 같이 점심을 먹을 기회가 만들어졌네요. 자, 그러면서 혹시나 뭐 애로사항이나 건의할 거 있으면 해라 라고 했더니 한 직원의 손을 딱 들면서 우리 십일 층의 미화원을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건의를 했습니다. 그때 옆에 있던 다른 직원들도 이구동성으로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그 사장님도 이 직원들이 한결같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럼 그러겠노라고. 그래서 바뀌지도 않았고 나중에는 이제 우수 사원으로까지 상까지 받게 됐던 개념이었는데요. 자, 그 얘기를 들은 그 할머니는 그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. 아니, 내가 한 게 뭐가 있다고. 그저 버리는 꽃들인데 쓸모없는 꽃을 그냥 갖다가 꽂은 것 뿐인데 라고 오히려 더 고마워하고 눈물을 흘리더라는 이야기지요. 자, 이 할머니 행동은요, 그 로고테라피를 만드는 빅터 프랭클의 의미를 빌려오면 바로 이것은 창조적 가치라고 합니다. 어, 실제로 본인이 나치 수용소에 갇혀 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, 어, 이제 쓴 책이 있었죠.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인데, 자, 그 책을 통해서 인간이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데는 세 가지 가치가 있더라라고 합니다. 첫째는 태도적 가치, 창조적 가치, 경험적 가치를 제시하고 있죠. 자, 태도적 가치는 어떤 피할 수 없는 상황 같은 것들을 어, 어떤 자신을 초월하는 태도를 통해서 자신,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거죠. 그래서 태도적 가치가 강하고 일관성이 있는 사람일수록 남을 돕고 또 사회의 어떤 성숙에 기여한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런 면에서 보면 지난해 세월호 사건, 침몰 사건 때 승객을 버리고 도주했던 선장과 승무원들의 어떤 태도하고 또 몇 개월 뒤에 의정부 아파트 화재 사건이 있었는데요. 그때 옆 경비원임에도 불구하고 달려와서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문을 두들겨서 사람을 깨워가지고 그 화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준 뭐 그런 사람들 이야기, 또 어, 비번이었는데 소방관이었던 분이 또 와서 목숨을 살렸다는 그런 이야기들, 또 페인트 공을 하는 분인데 매듭을 묶는 법을 잘 알아서 또 매듭을 엮어내려서 사람들이 타고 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그런 이야기들. 자, 그런 것들은 이 사람들이 가진 태도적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들입니다. 자, 그 할머니 이야기는 좀 약간은 다른 개념들인데요. 창조적 가치라고 하죠. 이것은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활동 속에서 인식되는 것들을 말한다. 뭐 자기를 표현하는 작품을 만든다든지 어, 다른 이에게 봉사함으로써 어떤 의미를 찾는 그런 것들이죠. 즉, 꽃을 꽂는 그 행위가 뭘 내가 좋아서 하는 일들이지만 결국 남들에게 봉사하는 그런 행위가 되었다는 거죠. 그래서 결국 나도 행복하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었습니다. 자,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저는 속으로 많이 개인적으로 참 부끄러웠습니다. 몇 개월 전 어느 강연 이제 단체에서 강연 요청을 받고 강연도 잘 마쳤는데 사실 터무니없는 강연료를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좀 적잖이 기분 나빠했던 적이 있었는데, 자, 그러면서 그 할머니 얘기를 쭉 들으면서 참 강연자로서 나는 창조적 가치를 어떻게 만들었을까? 또 그 단체 이전에 어느 진짜 열악했던 복지관에서 그 복지사가 정말 부탁을 해와서 강연을 갔던 그때 사건도 기억이 났습니다. 정말 여건이 안 되지만 꼭 초청하고 싶다고 얘기가 나왔고, 강사비가 아니라 교통비도 겨우 제공이 되는 그런 정도였는데, 그날 저는 정말 큰 감동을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. 강연 듣는 내내 이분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마치고 난 다음에 막 손을 잡고 고마워하고 또 그러면서 살아야 될 용기를 얻었다고 감사했던 그런 분들이었는데, 자, 그러면서 그날 참 강연이란 누군가의 삶을 정말 유턴시키는 그런 일이다라고 스스로 만족했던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, 어느 단체에서 강연료가 터무니없이 적었다고 불만을 얘기했다면 저는 그 순간 창조적 가치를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거죠.
자, 빅터 프랭클이 말했던 그 창조적 가치의 의미는 정말 그런 것들인데요. 자, 빅터 프랭클의 용어 말고 창조적 가치라는 그 말을 그냥 말 그대로 받아들여서 진짜 창조적 가치라고 어, 해석을 어, 새롭게 내려보면, 창조적 가치란 정말 뭔가를 새롭게 만들어내어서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런 면에서 창의력 또는 뭐 창조성 이런 맥락인데요. 자, 서바이벌 크리에이티브라는 전경원 씨의 책을 또 읽고 저는 그분의 또 강연까지 듣게 되었는데요. 자, 그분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창의성이란 아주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. 그저 익숙한 것을 새롭게 바라보고 낯설게 바라보는 일, 이런 것들이 창의성이라는 거죠. 그래서 늘 오른손으로 양치하던 사람이 왼손으로 해보고, 자동차로 다니던 길들을 자전거로 가보고, 뭐 자전거로 가는 길들을 걸어서 가보고, 이렇게 서로가 다르게 바꿔보면 그것들이 새로운 것으로 다가와서 새로운 창조자로 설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죠. 그것도 내가 좋아서 자발적으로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이 더더욱 더 행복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. 자, 미화원으로 일하면서도 창조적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분은 정말 늘 언제나 자신의 삶에서 창조의 가치를 만들어내어서 진짜 행복한 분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런 분이라면 어디를 가도 행복한 사람이 되겠죠. 그래서 그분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아주 그 고은 시인의 짧은 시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. 이런 시였습니다. 내려갈 때 보았네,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. 감사합니다.